I need all the wins. Yeah. Ain't no L's, I gotta get it, no call and quits. Yeah. Gotta keep on moving no matter how hard it gets. Yeah. Better move out the way, cause I'm coming with harder hits. My head is as hard as a brick, but I'm harder than all of this. You better move, you might get knocked out. Knocked out.
안녕하세요, 나라예요. 요즘 MZ 세대를 시작으로 해서 스우파, 스걸파 완전 이런 힙한 세대가 좀 왔잖아요. 그래서 저도 뒤처질 수 없다, 나만의 또 힙 감성을 좀 찾아보자 해서 오늘 MZ 세대들의 힙, 인스타, 스트 감성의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습니다. 평소에 제가 하는 메이크업이랑 좀 이렇게 다르게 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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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좀 나니까 조심해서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보러 가시죠. 먼저 기초를 탄탄히 해준 다음에 좀 피부톤을 균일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톤업 크림 발라줄 거예요. 듀이트리 어반쉐이드 커버 앤 핏 선입니다. 옛날에는 제가 파운데이션이나 그런 비비 같은 걸로 선크림을 다 대체를 했었거든요. 사실 그게 그렇게 하면은 좀 꼼꼼하게 균일하게 발리지가 않아서 선크림을 요즘 따로 바르고 있는데 이 제품이 약간 톤 같은 것도 일정하게 좀 정리가 돼서 이 제품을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불긋불긋한 것들이 좀 일정하게 정리가 됐죠. 저는 손으로 약간 누르면 금방금방 빨개지는 스타일이어서 좀 이런 거는 퍼프를 이용해서 많이 발라요. 이렇게 골고루 균일하게 발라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파운데이션 발라볼게요. 파운데이션은 엄청 자주 쓰는 파운데이션이죠. 한율 커버 파운데이션 십칠 씨 컬러입니다. 사실 이 친구는 너무 좀 완벽한 아이여가지고 제가 항상 항상 빼놓지 않고 쓰는데 특히 이 컬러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피부톤이 일단 좀 밝게 표현이 돼가지고 그리고 무겁지 않게 얹어져서 이렇게 콕콕 찍어주고 퍼프를 사용해서 두들겨줄게요. 퍼프를 사용해주는 이유는 방금은 좀 구멍이 많은 말랑말랑한 재질의 이런 스펀지를 썼잖아요. 이 상태에서 또 파운데이션을 이걸로 하면은 둘이 좀 섞여서 피부 표현이 좀 깔끔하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단단한 느낌의 이런 퍼프로 피부를 두들겨줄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파운데이션이랑 선크림이랑 색깔 차이가 꽤 나거든요. 이게 선크림이고 이게 파운데이션인데 선크림이 확실히 좀 어둡죠. 근데도 피부에 얹었을 때 요, 요게 참 자연스럽게 결 정리가 잘 된다는 거. 이렇게 꼼꼼히 이마도 진짜 얇게 깔리면서 엄청 깔끔해졌죠. 좀 깐달걀같이? 약간 있었던 이런 자국들도 어느 정도 거의 다 커버가 됐습니다. 크게 크게 보이는 이런 흉 같은 것만 우리가 컨실러로 좀 덮어줄게요. 컨실러 발라줄 건데요. 사용해줄 컨실러는 클리오 킬커버 컨실러입니다. 콕콕콕 찍어서 오늘은 좀 눈이랑 립 쪽에 강조를 줄 거기 때문에 피부에 광이 나기보다는 좀 깔끔하고 좀 보송보송하게 매트한 그런 느낌으로 연출을 할 거예요. 그래서 깔끔한 표현을 위해서 우리가 잡티를 지워보겠습니다. 아래도 쫀쫀쫀쫀쫀 해주면은 다 지워졌죠? 그리고 우리 눈썹 위에 살짝, 여기도 살짝 해서 눈썹의 자국을 살짝 지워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다음 아이브로우 이니스프리 납작 아이브로우 펜슬 오 호 깊은 밤 에스프레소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 친구로 제가 제일 자주 하는, 제일 자주 하는 눈썹이 이제 일자 눈썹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약간 눈썹 산 조금만 살려주면서 그려줄 겁니다. 앞라인 채워주고 약간 선 살려서 이렇게 반대쪽도. 확실히 스우파 나온 다음에 그 영향력이 엄청 큰 것 같아요. 스맨파도 지금 준비 중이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최애는 누구세요? 저는 아 진짜 너무 뽑기가 너무 힘든데 엠지 세대들이 딱 좋아할 만한 좀 멋지고 좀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좀 자기 하고 싶은 걸 좀 다 하고 수동적이지 않고 좀 능동적으로 하는 그런 자기 꿈을 펼쳐가는.
사실 그런 댄스 씬에서 어쨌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일로 하는 거잖아요. 그게 진짜 힘들거든요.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일이었다고 해도 그게 취미가 아니라 일이 되면 정말 정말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좀 굳히지 않고 어린 나이에도 성공하는 댄서들이 되게 많아서 영향이 진짜 파급력이 진짜 큰 것 같아요.
그 댄서들이 사실 춤에 이렇게 몸의 라인이 보여야 되긴 하지만 얼굴에 색이 아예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좀 자신의 개성을 딱 춤추면서 보여주려면 좀 립이 강해야 되고 좀 눈에 좀 진하게 되어 있어야 이미지가 역동적이게 움직이면서 딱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그렇게 진한 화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의 뇌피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눈썹 산을 살린 눈썹을 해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정 씨 메이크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일단 그 압도적인 레드 립이 너무너무 매력적이에요. 화장 다 지우신 모습도 진짜 귀엽고 순둥순둥 하거든요. 근데 립을 진짜 너무 잘 바르셔가지고 이미지 확확 변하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 명대사도 너무 딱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스물네 살에 뭐 했니? 라는 그런 명대사가 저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나는 뭘 했는가. 그다음 사용해줄 섀도우 팔레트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십일 아늑한 골목 산책입니다. 베이스 섀도우 칠해주고요. 그다음에 이 컬러 써줄게요.
저도 원래 약간 춤을 췄던 사람이어가지고 스글파 스우파를 보면서 좀 약간 춤추셨던 분들은 다 이렇게 느낄 것 같은데 너무 재밌고 너무 와 멋있고 이런데 좀 부럽다 되게. <laughs> 아 나도 춤 멈추지 않고 계속 했었으면은 뭐 같은 무대에서 이렇게 꿈을 펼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거, 이거 쓰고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올려서 섀도우를 같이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좀 딥한 컬러 먼저 써줄게요. 이 클리오 팔레트가 진짜 발색이 엄청 잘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 색을 지금 얹었는데도 이렇게 쭉 그으면 바로 이 색이 엄청 잘 보여요. 그래서 발색이 좋지만 풀어주는 걸 진짜 잘 해야 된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너무너무 진하게 됐다 뭐 하시면 방금 바로 전에 썼던 컬러로 열심히 문질문질만 해주시면 돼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실수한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약간 라인이 경계가 많이 지지 않도록 약간 꼬리를 올리는 느낌을 내줍니다. 그다음에 라스트! 이 컬러. 가장 진한 컬러로 안쪽에 쑥쑥 채워주면서 마지막 가닥을 잡아간다는 느낌. 이 아래 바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기 때문에 마지막 그 가이드 라인을 잡아줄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발라줄 아이라이너는 코스노리 슈퍼프루프 피팅 젤 아이라이너 일 번 비비드 블랙입니다. 이게 굉장히 검은 색깔이거든요. 라인을 일단 얇게 하나 따주고 눈꼬리 그대로. 눈꼬리 그대로가 만약에 좀 어려우면은 이 아래, 아래 눈 모양이 그대로 이렇게 올라, 같이 올라가게 느낌 아셨죠? 약간 이런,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나머지 안쪽에 채워줄 겁니다. 근데 저는 약간 이 끝까지 안 그리고 이 위에서 좀 트거든요? 왜냐? 눈이 좀 더 커 보이려고. 그래서 이렇게 해줬으면은 이 아래도 살짝 터줄 건데 지금 써줄 우리 뒤트임 아이라인 두 개입니다. 이렇게 두 개인데 DERMACOL 아이라이너 그리고 EGLIPS 슈퍼슬림 오토롱 아이라이너. 이게 살색과 흰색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흰색으로 해주고 살색으로 좀 자연스럽게 해줄 거예요. 엄청 하얗죠? 근데 흰자랑 색깔이 비슷해서 저는 좋더라고요. 좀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살짝 없지 않아 있어서 완전히 이렇게 그려주고 살색으로 좀 칠해줄 겁니다. 좀 더 깔끔해요, 그러면. 그냥 하는 것보다. 이렇게. 그다음에 언더도 아이라이너 블랙 아까 썼던 걸로 살짝 그려줄 겁니다.
예, 그리고 언더는 섀도우로 좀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아까 했던 이 얇은 붓으로 좀 풀어주면서 부드럽게. 이제 뒤에도 했으니까 앞에도 살짝 고양이 느낌 이렇게 내려고 앞에도 좀 터줄 겁니다. 이렇게. 평소에는 그 붓 아이라인으로 이렇게 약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거든요. 근데 얘는 반대로 그려줘야 돼요. 이런 펜슬은 밖에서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 그 최대한 눈물이 안 묻게. 눈물이 묻으면은 말짱 도루묵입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만. 반대쪽까지 다 그렸으니까 이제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 펄을 많이 얹진 않을 거고 그냥 깔끔하게 좀 밝은 색으로 깔아주고 밑에 음영만 주는 식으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일단 이 가장 밝은 컬러로 밑에 애교살을 좀 밝혀줄 겁니다. 밝아지죠, 확실히 지금 컬러가. 그리고 이 에뛰드 애교살 메이커로 아래 음영을 잡아줄 겁니다. 이 썼던 섀도우 중에서 뭐 요런, 요런 열, 엷은 컬러들로 밑에 음영을 잡아줘도 되긴 하는데 이게 진짜 좀 자연스럽거든요. 좀 많이 티가 나지 않으면서 우리 엠지 세대들의 필수 애교살을 그려주기에 아주 적당합니다. 음. 그리고 따로 풀어주지 않아도 된다는 게 진짜 장점이에요. 그냥 슥슥슥슥슥슥 그려주면은 바로 얘랑 차이가 있죠? 완전. 음. 그래서 똑같이 이 컬러로 하얗게 해주고 다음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 마스카라는 페리페라 잉크블랙 카라 써줄 겁니다. 먼저 스크류 브러쉬 아무거나 찾아서 제가 뷰러를 해둔 상태여가지고 일단 결만 빗어주고 눈썹을 칠해줄게요. 이 친구는 계속 발라주면은 알아서 잘 좀 뭉쳐져서 좀 이런 센 메이크업을 할 때 유용해요. 뭔가 집게로 따로 잡아주지 않아도 이렇게 뭉쳐지죠, 자기들끼리. 마치 그 가비에 속눈썹 붙인 듯한 그런 속눈썹. 조금 지저분한 거는 정리를 해줍시다. 그리고 끝에가 너무 뭉툭하니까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해줄게요. 사실 이 끝에 뭉툭한 거는 나무 이쑤시개에 불 붙여서 끝에 이렇게 싹 하면 엄청 깔끔해지거든요. 근데 그러면 속눈썹이 너무 상하니까 손으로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조금 정리가 필요하겠죠? 굉장한 눈이 됐습니다, 지금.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지금. 어떻게 막, 막 이런, 이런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의 눈이 됐어요. 지금 무섭습니다. 그다음에 쉐딩을 발라줄 건데요. 미샤 코튼 컨투어 스모크드 헤이즐 컬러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되게 여리여리한 메이크업 할 때 되게 자연스럽고 티 안 나면서도 은은하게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도 발색이 되게 좋아가지고 얹고 얹고 얹으면 좀 깊이감이 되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코를 만들어줄 겁니다. 평소에는 그냥 한 번 정도 쓸어서 코를 만들어주지만 한 번 정도 쓸어서 해주기에는 내 코의 존재감이 좀 없다. 그래서 이제 깊게 안쪽에도 화려한 느낌으로 갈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평소에 쓰던 같은 컬러도 되게 깊게 지금 연출이 됐죠? 살짝 인중에도 이 아래도 살짝. 그리고 턱은 많이 안 해줄 겁니다. 얼굴 윤곽이 그대로 좀 살아있는 게 좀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윤곽은 살려주면서 쉐딩을 했습니다. 다음 블러셔 발라줄 건데요. 블러셔는 라카 바이탈 시어 블러셔. <laughs> 너무 똑같아서 뭔 컬러인지 모르죠. 이렇게 마르살라랑 허쉬 두 컬러입니다. 사실 제가 바이탈 시어 블러셔 자체를 엄청 깠거든요, 리뷰할 때. <laughs> 근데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사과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색깔이 너무 예뻐서 뭔가 안 쓸 수 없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일단 요 허쉬 컬러를 가운데 살짝, 살짝만 얹어주고 이렇게 살짝만. 그래서 요 다음에 마르살라 컬러로 이 옆에 라인을 탁 쳐줄 겁니다. 다음은 립은 두 컬러 섞어서 얘도 발라줄 건데요. 롬앤 블러 퍼지 틴트 이 번 로지엔탈과 육 번 라드우드 컬러를 섞어줄 겁니다. 먼저 이 번 로지엔탈. 이게 약간 분홍빛이 도는 여름 쿨 톤 같은 그런 말린 장미 색깔이거든요. 얘를 베이스로 깔아줄 건데 입술에 살짝 오버되게 넓게 넓게 손으로 문질문질 해주시면 약간 핫핑크 색상이 돌면서 되게 예쁘죠? 한 번에 다 바르지 말고 좀 얇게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문질문질해서 발라주면은 입술 베이스 립에도 되게 좋으면서 약간 오버립 연출할 때 진짜 좋거든요. 도톰하게 손에 묻어있는 걸 다 썼다 싶으면 한 번 더 이렇게 발라서 입술 옆 라인도 이렇게 뭐 입술이 거의 일 점 오 배가 됐죠. 이렇게 해줬으면은 베이스를 발랐으니까 우리 라드우드 컬러로 색깔을 이제 채워줄 겁니다. 얘는 딱 그 칠리, 좀 더 딥한 칠리? 그런 느낌이에요. 얘를 안쪽에만 바르면 처음 발랐던 게 되게 밝은 컬러여서 처음 발랐던 컬러가 좀 진짜 김치국물 같이 이렇게 벌거스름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아까 그 발랐던 그 라인 다 채워줄 수 있도록 문질문질 해주시면 됩니다. 이 입술에 그 주름 같은 게 다 가려지는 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똥똥똥똥똥똥 문질문질문질 해주시면 완벽한 오버립에서 약간의 손톱을 이용한 입꼬리 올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입술까지 발랐으니 한번 엠지 힙찔이로 변신해서 오겠습니다. 피스.
쭉, 쭉, 쭉. 어때요? 이렇게 힙한 무드에 모자까지 썼는데 완전 요즘 엠지 세대의 그런 킹받는 부분, 그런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사실 저도 엠지 소속의 그 일원으로서 오늘의 메이크업이 참 마음에 드는데요. 요즘 에스엔에스 안 하는 친구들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이 한 컷 제 인스타에 올려보렵니다. 하하. 나 힙합을 하는 여자, 나란 여자 멋있다. 싸이월드 감성 아닌가 이거? <laughs> 싸이월드인데? 엠지 세대의 인스타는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놓고 근데 이 이모티콘 딱 하나 있고 그래 뭐 안 쓰고 이제 오늘 이모티콘 하나 이렇게 착, 착. 평소 저와 좀 다른 저의 인격이 나온 기분이랄까요? 재밌네요. 역시 메이크업은 사람의 그런 분위기를 바꿔주는 것 같아요. 단점이 있어요. 웃으면 좀 분위기가 깨져. 약간 이렇게 약간 인상 쓰고 이렇게 이렇게 착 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있어야지 갑자기 하면 이렇게 웃으면은 어? 저거 아닌데? 좀 다른데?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저는 또 이렇게 다른 재밌는 메이크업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또 신상이 나온다면 호다닥 준비해서 또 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안녕!